그 30번에서 이 GM이 연속이 되도록, m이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연속이 되도록 뭐 AP 값을 찾으라고 그랬잖아. GM이 뭐냐면 y는 mx라는 애랑 fx라는 애랑이 만나는 교점인데 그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 계속 연속적이어야 하더라. 얘도 2차 함수고 얘도 2차 함수란 말이지. 근데 2차 함수가 두 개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이쪽 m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얘는 그냥 이렇게 그릴 수가 있지. 여기에서 뭐 mx랑 만나는 교점을 h1m이라고 하고 이쪽 m보다 작은 부분에서 그려지는 2차 함수랑 뭐 mx랑 만나는 교점을 h2m이라고 하면은 gm은 h1m 더하기 h2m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지. 여기까지 맞지? 그러면 일단 m이 0일 때를 보면 m이 0일 때는 기울기가 0이니까 0,0을 지나잖아. y는 mx가. 그럼 이렇게 x축이란 말이지, mx가. 그럼 얘 h1의 m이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잖아. 한 점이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쭉 이렇게 쓰면 이게 마이너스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0보다 조금 작아지면은 이렇게 그려지니까 안 만나다가 여기서 이렇게 접할 때 딱 만나게 된다는 거지. 그럼 그 접할 때 만나는 여기에 뭐 x점, x좌표, y좌표를 좀 찾아볼까? 그러려면은 저 4분의 1의 x-3의 제곱이 mx랑 똑같다라고 해가지고 이거 한쪽으로 넘긴 다음에 양변에 4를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 빼기 4mx가 0이다. 이런 식으로 써서 얘를 좀 묶죠. 이렇게 마이너스 2로 묶으면 m 더하기 m 아니고 2m 더하기 3의 x 더하기 9가 0이다. 얘의 판별식을 쓰는 거지. 얘가 뭐 판별식이 0일 때 접할 거 아니야. 아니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거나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고 보자. 그럼 여기에 이거의 반의 제곱이 뒤에 있는 거랑 똑같아야 되잖아. 아니면 그죠? 반의 제곱이 그냥 이렇게 하자. 반의 제곱이 9가 돼야 된다. 그러려면 2m 더하기 3은 뿔마 3이 되고 2m은 0 또는 그러니까 2m은 0 또는 2m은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6이 되겠지. 그래서 m이 0, m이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네. 무슨 얘기야? m이 마이너스 0, 마이너스 3에서 한 점에서 만나고 m이 0일 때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m이 마이너스 3일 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럼 마이너스 3보다 m이 크고 0보다 작을 때는 안 만난다는 얘기지. 여기가 기울기가 딱 마이너스 3이니까 얘가 y는 마이너스 3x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그 다음에 여기 좌표를 좀 찾아보면 m이 마이너스 3일 때 여기 좌표 그럼 쟤랑 얘랑 같다라고 놔야겠네. 몇이? 여기. 그죠? 같다라고 놨을 때 그럼 여기서의 m이 마이너스 3일 때 여기다 넣어가지고 그게 중근이 몇인가를 좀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배 마이너스 3 여기다 두면은 마이너스 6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9는 0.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9는 0이어서 여기서 x가 마이너스 3 나오네요. 여기 좌표가 뭐냐면 이 좌표 자체도 마이너스 3이었다는 얘기지, x가. 아, 그러면 마이너스 3을 여기다가 내보면 여기는 y가 9가 된다. 이렇게 찾아놓은 다음에 그럼 여기서 m이 마이너스 3일 때도 h1m이 1이라는 거잖아. 그죠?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3보다 더 작을 때니까 더 가팔라질 때를 보면은 이 직선이 이렇게 간단 말이지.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지금 이 함수는 어디부터냐면 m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이니까 지금 m이 마이너스 3일 때는 이쪽 부분은 함수가 없는 거지. 이쪽 부분의 함수는 얘를 그릴 거야. 근데 m이 마이너스 3보다 조금 작아요. 그러면 m의 범위가 이 오른쪽에 그려져야 되는 함수가 조금 더 이쪽으로 가지요. 그죠? 더 이쪽까지 조금 더 그려질 거야. 근데 얘는 기울기가 조금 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쓰겠지? 어쨌든 간에 한 점에서 만나더라. 그러니까 얘도 한 점에서 만나더라. 이거죠. 그런데 딱 보니까 이 m이 마이너스 3일 때가 조금 중요하네. 여기서 접할 때, 요 점에서 딱 접할 때 이 h 그 다음에 이 h2m을 보면은 이 h2m의 정체는 뭐냐면 이 y는 mx라는 애 있잖아. 얘랑 얘랑 교점이란 말이야. 어쨌든 간에 얘는 2차 함수고 얘는 1차 함수니까 1차 함수랑 2차 함수의 교점은 최대 2개부터 뭐 안 만나면 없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h2m은 뭐 0개 아니면 1개 아니면 2개 이런 식으로 가질 건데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합쳐가지고 연속이 되려면 뭐 이럴 수 있을까? 여기가 0개, 1개, 2개가 되던가 아니면 0개, 1개, 2개가 아니지. 0개, 1개, 뭐 0개, 0개 이런 식으로 만나던가 아니면은 1개, 2개, 1개, 1개 이런 식으로 만나가지고 요거 아니면 요게 돼가지고 합쳐가지고 계속 똑같이 요 경우에서는 합쳐가지고 계속 1이 되던가 아니면 요 경우에서는 합쳐가지고 계속 2가 되던가. 그러니까 GM이 1로 연속이든가 아니면 GM이 2로 연속이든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지.
최대 두 개까지밖에 못 만난다는 거잖아. 그지? 뭐 2, 3, 2 이런 건 안 되는 거지. 세 점에서 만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이거일지 0, 1, 0일지 1, 2, 1일지를 좀 보면 요럴 수 있을까요? 요럴 수? M이 0일 때 안 만나면서 이제 왼쪽에 m보다 작은 부분인데 m이 0일 때 안 만나면서 m이 0일 때 안 만나면서 마이너스 3부터 뭐 0 사이에서 한 개에서 만난다? 얘는 최고차항 플러스고 m이 0일 때 안 만난다라는 얘기는 그러면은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떠 있다라는 얘기인데 m이 0일 때 안 만나면 이렇게 떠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럼 마이너스 3보다도 기울기가 뭐 마이너스 3일 때나 마이너스 3보다 기울기가 작을 때도 안 만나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뭐 떠 있다라고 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계속 그려주면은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되는 순간 이쪽에서 만날 거 아니야? 뭐 한 개가 만나든 두 개가 만나든 어쨌든 간에 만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되지가 않네. 그치? 그런 경우는 이 노란 색깔의 경우라는 건데, 그럼 여기에서 m이 0일 때 한 점에서 만나고 m이 마이너스 3부터 0 사이일 때 두 점에서 만나고 m이 또 마이너스 3일 때 또 한 점에서 만나더라. 요거 m이 0일 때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뭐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밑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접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요걸로만 보면은 이게 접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부터 0 사이에는 어떤 그런 기울기에서 얘가 여기보다 살짝 이렇게 됐을 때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모양, 이렇게 얘가 뚫고 나가는 모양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얘가 이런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되면서 얘가 이렇게 갔을 때 여기서 mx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서 만나고 이쪽 위에서 한 번 더 만나는, 그래서 교점이 두 개가 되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그려보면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접했다. 여기 x축에 이렇게 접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x축에 이렇게 접할 때, x축에 이렇게 접할 때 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는 애가 여기에서 마이너스 3일 때 이 9보다 y값이 9보다 밑에 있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일 때 y값이 9에 딱 찍힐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일 때 y값이 여기에 이렇게 찍혀 있을 수도 있죠. 그죠? 이거는 모르는 거잖아. 이거 해봐야지 그러면. 근데 뭘 가지고 이걸 좀 보면 좋냐면, 그럼 어떤 모양일까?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 여기가 이렇게가 3번이라고 봤을 때 1번 같은 경우가 되려면, 이 1번 같은 경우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3일 때 여기 교점이 한 개잖아. 얘랑 오른쪽에서. 그럼 왼쪽에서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돼? 왼쪽에서도 교점이 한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모양이 그려져 버리면 여기에서 한 개가 만나지. m이 마이너스 3일 때니까 여기 x가 마이너스 3 왼쪽에서는 얘를 그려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1번인 경우에서는 이쪽에서 한 점에서 만나고 얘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 있으니까 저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한 점에서 더 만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m이 마이너스 3일 때 h2m이 한 개가 될 수가 없어요. 1번일 때. 얘 1번의 그래프는 안 되죠. 그럼 3번의 그래프를 보면은 여기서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돼. 얘랑 얘가 제일 중요하지. 얘랑 얘를 비교해가면서 보는 거야. M이 마이너스 3일 때는 h2가 한 점에서 만나는데 m이 마이너스 3일 때 이렇게 딱 접한 상태에서는 h2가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뭐 그 한 점은 저쪽 어디가 될 거란 말이야. 이쪽에 이렇게 딱 봤을 때 이쪽 어디 여기가 될 거란 말이지. 맞죠? 그러면 이 3번도 그거는 만족을 시키고 있잖아. 근데 얘가 연속적이라는 거는 뭐냐면 m이 마이너스 3일 때 한 점에서 만나지만 m이 마이너스 3보다 마이너스 3하고 0 사이가 될 테니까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9999가 되면 여기 직선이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살짝만 이렇게 탁 떨어지는 순간 바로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런데 이렇게 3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얘가 살짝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해도 바로 두 점에서 안 만나요. 여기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얘가. 그죠? 그럼 저쪽에서 바로 계속 한 점에서 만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럼 3번 모양이 안 되죠. 3번 모양도 안 돼요. 그럼 될 수 있는 거는 여기 2번밖에 없잖아.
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이런 모양이 아니고 이런 모양도 아니고 딱 여기에 딱 들어가 있을 때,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뚫려 있지만 뚫려 있지만 뚫려 있지만 이 마이너스 3,9에서 이렇게 되고 있을 때 이런 조건들을 만족시킨다는 거지. M이 마이너스 3일 때 여기서 접하는 거 접할 때 저쪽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맞고 그거보다 살짝만 내려가더라도 바로 그냥 여기랑 저쪽이랑 두 점에서 만나버리잖아. 이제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9를 지나야 되지. 를 지난다. Fx equal y 이렇게 쓰면, 그리고 얘가 지금 여기서 접하고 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얘 반의 제곱이 b가 돼야 되죠. 그럼 b는 사실은 이거의 반의 제곱 2분의 a의 제곱이니까 4분의 a 제곱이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3,9를 지난다 대입하면 9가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a 더하기 4분의 a 제곱이 돼가지고 이쪽 넘겨서 0 만들면 a로 바꿀까? 마이너스 3 더하기 4분의 a가 0 이렇게 돼서 a가 0 아니면 4분의 a가 3이 돼야 되니까 a가 0 또는 이렇게 나와주면 이건 될 수가 없고 지금 이게 되려면 a가 12가 돼야 된다. 그럼 따라서 12 여기다 넣으면은 b는 b 나오겠지. 36. 그래서 a 더하기 b가 48 이렇게 됩니다.